장원테크라는 종목을 한번 볼게요. 장원테크. 이런 종목을 보시면 일단은요, 일단은 예, 주봉을 봐도 대추세 자체를 넘기지 못했죠. 그죠? 아, 일봉, 아, 월봉을 봐도, 주봉을 봐도 못 넘겼죠. 그죠? 그리고 일봉을 봐도 넘기지 못하고 있죠. 걸려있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흐름을 바꾸지 못했습니다. 그죠? 예, 여기서 보게 되면 이렇게 흐름을 이렇게 보게 되면 전체적으로 여기서 한번 이렇게 바꾸려고 노력을 했었죠. 여기서 한번 바꿔보려고 노력을 했으나 이 구간에서 뭐 노력은 했으나 요게 이제 일봉이잖아요. 일봉, 그죠? 일봉인데 에, 주봉이라든지 그 월봉이 확대만 했었어도 이 자리는 아직 넘어가지 못했음을 확연히 드러납니다. 특히 이제 여기를 보시면 요 구역에서는 거래도 많았어요. 그죠? 거래도 제일 많았던 자리입니다. 그리고 지금 거래가 제일 많았던 그 아래 있죠. 거래가 많았던 가격대가 얼마였냐면 사천 원에서 오천 원대가 되죠. 이제 그게 이제 이거죠. 이거. 이거죠. 그죠? 그러니까 무게감이 실어서 한번 이렇게 올라갔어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지나고 나야 이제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지나고 났더니 누군가가 대량으로 번, 던져나갔던 구간이 아닐까 이렇게 추정이 되죠. 그러면서 이제 주가는 계속해서 곤두박질 치죠. 그죠? <coughs> 네, 황 대표가 제일 많이 말씀드리고 있는 게 뭐냐면 제 방송을 보시면 제가 제일 많이 말씀드리는 게 이거죠. 변화를 주는데 바꿔줘야 된다는 말을 많이 씁니다. 바꿔줘야 되는데 예를 보게 되면 이천십육 년도부터 지금 데이터가 보이는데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빼곡하게 지지 라인을 형성하고 있었죠. 그죠? 특히 이제 여기서 보면 이천이십 년 여기 그 삼월에, 삼월 달에 코로나 시작하면서 웬만한 종목 다 저점을 찍었다가 그대로 엄청나게 내려 꽂았죠. 그죠? 그러다가 다시 회복하는 척은 했지만 결국에 이 라인을 회복하지 못했죠. 저항했던 자리, 저항했던 자리. 예, 그 다음에 여기도 올라왔었죠. 깼다가 저항을 받았고 또 저항을 받고 또 이기지 못했죠. 그러니까 이 가격대를 안착하지 못했고 내려왔다 다시 잠깐 요 양봉이 바로 이 양봉이 되겠죠. 그죠? 여기 잠깐 올라왔던. 예, 그러나 항상 제가 얘기드린 대추세의 흐름을 깬 자리는 예, 항상 제가 그 밑에서는 항상 조심하자라는 얘기를 하고, 이게 패턴화 시켜서 이런 부분을 만약에 내가 예, 공략 대상이 됐다 그러면 단기 매매가 됐어야 되겠죠. 기본적으로. 그죠? 큰 흐름을 위배해서 매매하지 말라는 말을 제가 여러 번 하고 있는데, 예, 여기 이제 주봉으로 형태로 이렇게 보게 되면 이렇게 되죠. 예, 이렇게. 그죠?
그리고 이런 형태가 됐죠. 그러니까 지금 이 종목은 어디까지 갈지 모르지만 계속 진행 중이잖아요. 그죠? 최소한의 이걸 돌려놓고 어떤 액션이 있어야지 단기적인 반등이라도 노리겠죠. 그죠? 이런 걸 만약에 갖고 계신 분이라면 물은 타지 마시고, 어쩌면 잘못하면 이런 게 이제 차트를 많이 돌려보시면 상폐 수순을 밟는 형태가 되게 많죠. 그죠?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한 이 정도까지는 내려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게 이제 천 원 아래까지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 구역에서는 추가하거나 혹시 갖고 계신 분들 그러지 마시고 이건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음, 안타까워요. 이런 종목을 제가 맨날 얘기 드리는 게 뭐냐면 흐름에는 제발 위배하지 말라라는 말을 여러 번 하거든요. 흐름에는. 흐름에는. 그러니까 월봉하고 주봉하고 일봉 통해서 이 흐름은 위배하지 말았어야 돼요. 그죠? 역방향에 들어갔을 때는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 그 흐름 속에서 물을 타거나 소위 말해 대응을 못 해버리면 이런 형태로 진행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죠? 어쨌든 장원테크를 혹시 갖고 계시거나 관심 있거나 이러신 분은 신규 진입은 좀 자제를 하시고, 이거는 패턴상 흐름을 보게 되면 천 원까지도 열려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최, 최소한. 그리고 별로 좋은 모습은 아니죠. 그죠? 별로 좋은 모습은 아니죠. 그러니까 이런 모습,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흐름이, 흐름이 한번 결정되면 그 흐름을 바꿔놓기 전까지는 섣불리 내가 판단해서 여기가 저점이다라는 말을 하면 안 된다. 그죠? 지금도 약간 이렇게 보면 요 구역에서 이렇게 약간 지지하는 형태가 자꾸 보이잖아요. 이렇게. 그러나 요건 지지 형태라기보다도 아직 그냥 내려가는 흐름의 진행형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죠? 예, 그러니까 요런 점 참고해서 요런 건 지금 섣불리 들어가지 마시고 요런 건 최소한 차라리 이렇게 돌리는 모습이 좀 나와야겠죠. 최소한의. 예. 항상요, 주가의 흐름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우리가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돈의 흐름이라는 측면에서 본다면 돈이 하락으로 간다는 것은 누군가가 좋지 않으니까 싸게라도 누가 던져나간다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 누가 이제 주식을 모았다 그러면 그리고 우상향을 돌렸다라는 것은 비싸게 주고서라도 돈을 주면서 누군가가 들어왔다라는 차원이잖아요. 그러면 그런 자리가 우리가 상승으로 갈 수 있는 여지는 더 있다고 이렇게 판단되는 거죠. 그게 이제 상승 변곡 초기 모습 때 우리는 항상 관심을 갖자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장원테크는 지금 하락 진행형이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어, 물을 타거나 혹시 갖고 계신 분들의 신규 진입을 하려고 이렇게 노리지 마시고 최소한 우상향으로 돌리는 모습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그리고 열려있는 공간이 여기 한 천 원까지 열려있기 때문에 섣부르 들어가지 말자. 이런 내용을 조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로 이런 거는 좀 마음이 안타까워. 이런 건 항상 할 때마다 이 물리신 분들 상당히 많거든요. 또 이런 거. 자, 이런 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